자, 40개 다 그리려다가 그냥 조금 일부만 그렸습니다. 세타가 9도라 그러는데 얘가 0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얘가 세타 9도 이렇게 되면 이 점이 만들어내는 각이 세타죠. 얘가 세타고 얘가 2세타고 얘가 3세타고 이렇게 이렇게 갈 텐데 40세타가 되면 다시 여기 시작점인 여기로 돌아옵니다. 반대편에는 20세타가 있는 거고, 그러면 얘가 대칭성이 있기 때문에 세타 반대편에는 21세타가 있고요. 2세타 반대편에는 22세타가 있습니다. 코사인은 x좌표를 보죠. 40세타랑 20세타랑은 x좌표가 원점 기준으로 대칭 형태이기 때문에 둘을 더하면 0이 됩니다. 이렇게 0이 되고, 세타랑 21세타랑 원점에 대해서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x좌표랑 여기에서의 x좌표랑 서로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죠. 그래서 얘랑 얘랑 코사인 값 더하면 0이 되고, 2세타의 x좌표랑 22세타의 x좌표랑 서로 원점에 대해서 반대편에 있으니까 코사인 2세타, 코사인 22세타는 x좌표를 보면 되니까 얘도 0이 되고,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여기 다 이렇게 없어지죠. 대칭 형태는. 외톨이로 남는 게 없습니다. 짝수개라서. 홀수개면 중간 걸 한번 찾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홀수개면 좀 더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짝수개니까 마주보는 것들 다 더하면 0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코사인은 x좌표니까.